안녕하세요. 12월 한 달 솔로몬의 지혜를 읽어드립니다. 26일 26장입니다. 하루 밀렸습니다. 오늘은 연주회가 있었는데 그건 내일 다시 올릴게요. 지금 이 곡이 너무 좋은데요. 지금 흐르는 이 곡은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이라는 곡이네요. 저도 처음 듣는 곡인데 너무 좋아서. 그분의 말씀이 달고 오묘하기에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꿀송이처럼 더 달길 기도하며, 저는 성경을 읽었던 게 많고 많은 책들 중에 그리 오랫동안 스테디하게 베스트셀러인 것을 한번 읽어보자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성경 읽는 게 참 쉽지 않았던 것 같은데, 방해도 많고, 근데 그 부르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도 또 친구들도 이리 와봐, 여기 앉아봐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신과의 만남, 그분과의 만남, 이미 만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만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다 축복합니다. 그럼 밀렸으니까 군더더기 없이 바로 26장 시작할게요. 잠언 26장. 적절한 보응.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영광이 어울리지 않으니 그것은 마치 한여름의 눈이나 추수 때의 비와 같다. 떠도는 참새나 날아가는 제비처럼 이유 없이 퍼붓는 저주는 아무에게도 들이닥치지 않는다. 말에는 채찍이, 나귀에는 굴레가, 어리석은 사람의 등에는 매질이 필요하다. 어리석은 사람에게 그 어리석음에 맞춰 대답해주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너 자신도 그와 같이 돼버린다. 어리석은 사람에게 그 어리석음에 맞춰 대답해 보아라. 아마 스스로 지혜로운 줄 알 것이다. 어리석은 사람의 손에 전할 말을 들려보내는 것은 자기 발을 자르고 손해를 불러들이는 것과 같다. 저는 사람의 다리가 힘이 없듯이 어리석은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잠언도 그렇다. 어리석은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은 무릿매에 돌을 매는 것과 같다. 어리석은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잠언은 술 취한 사람의 손에 들린 가시나무와 같다.
어리석은 사람이나 그냥 지나가는 사람을 고용하는 사람은 아무에게나 활을 쏘아대는 궁수와 같다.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듯이 어리석은 사람도 자기 어리석음을 되풀이한다. 자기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보았느냐? 그보다는 차라리 어리석은 사람에게 더 소망이 있다. 게으름뱅이는 길에 사자가 있다. 사자가 거리에 어슬렁거리고 있다라고 한다. 문짝이 경첩에 붙어 돌아가듯이 게으름뱅이도 자기 침대에서 뒹군다. 게으름뱅이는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에 떠넣는 것조차 귀찮아한다. 게으름뱅이는 신중하게 대답하는 일곱 사람보다 자기가 더 지혜롭다고 생각한다. 지나가다가 자기 일도 아닌 다툼에 간섭하는 것은 개의 귀를 잡는 것과 같다. 이웃을 속이고 나서 농담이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횃불을 던지고 화살을 쏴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과 같다. 나무가 없으면 불이 꺼지듯이 남의 말을 하는 사람이 없으면 다툼도 그친다. 숯불에 숯을 넣고 타는 불에 나무를 넣는 것처럼 다투기 좋아하는 사람은 싸움에 불을 붙인다. 남의 말을 하는 것은 맛있는 음식과 같아서 사람의 뱃속 깊이 내려간다. 악한 마음을 품고서 그럴듯한 말을 하는 입술은 은도금을 한 질그릇과 같다. 남을 미워하는 사람은 입술로 그럴듯하게 꾸미지만 속에는 딴 마음을 품고 있다. 그 말이 그럴듯해도 그를 믿지 마라. 마음에 일곱 가지 역겨운 것이 있다. 미움을 속여 감추더라도 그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게 될 것이다. 사람이 함정을 파면 자기가 빠지게 되고 돌을 굴리면 그 돌이 다시 자기에게로 굴러온다. 거짓말하는 혀는 그 혀 때문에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싫어하고 아첨은 파멸을 가져온다. 오늘은 여기까지. 날씨가 많이 풀린 것 같은데 그래도 여전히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그럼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